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아멘. 1절은 바울과 디모데가 공동 발신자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 빌레몬서를 기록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빌레몬서에 우리가 말씀을 쭉 읽다 보면은 이 편지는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람 개인을 향해서 거의 1대1로 쓴 편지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바울이 굳이 여기서 디모데를 언급한 이유를 우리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 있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빌레몬이나 골로새 성도들이 디모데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굳이 이 발신자에서 디모데를 언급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우리가 이 시간 집중하고자 하는 부분은 바울이 이 디모데를 표현할 때 형제 디모데라고 표현했다라는 점입니다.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죠? 디모데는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지였던 루스드라 출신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이고 어머니는 유대인이었던 사람인데요. 사도행전 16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디모데는 바울 서신 곳곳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특별히 그는 바울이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를 따로 발송할 정도로 바울에게 있어서는 참 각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바울은 디모데를 자주 아들 디모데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디모데전서 1장 2절과 디모데후서 1장 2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이처럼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를 쓸 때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과 디모데는 가까운 사이였고 아들이라고 표현할 만큼 두 사람 사이의 나이의 터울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본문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형제 디모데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디모데에게 형제 디모데라고 표현한 것도 신기한데 1장 2절 말씀을 보면 더 신기한 내용이 나옵니다. 2절에 보면 편지의 수신자들이 쭉 등장하는데요. 빌레몬 다음으로 등장한 사람이 바로 압비아라는 인물입니다.
압비아는 일반적으로는 빌레몬의 아내라고 추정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녀가 빌레몬의 아내인지에 대해서는 어떤 역사적인 확실한 증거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압비아가 빌레몬의 아내인지 아닌지보다 우리가 이 시간 집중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방인으로 추정되는 이 압비아라는 여인에게 바울이 자매 압비아라고 표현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앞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디모데에게 형제라고 표현했고요. 출신지와 문화 배경이 다른 압비아에게는 자매라고 부르는 이러한 모습이 사실 충격적인 일입니다. 사실 성도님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형제님, 자매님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표현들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그리 낯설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날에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본다면 이상하게 여길 것입니다. 형제님, 자매님이라는 표현은 성경 사전에서도 형제, 자매는 엄마의 뱃속에서, 같은 엄마의 뱃속에서 나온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이 표현이 더 충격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는 남자와 여자가 뚜렷이 구분되는 사회였고요. 여자와 아이는 사회적으로 천대받는 상황이었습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은 여러 측면에서 함께할 수가 없었고, 그렇게 사회는 이렇게 저렇게 담이 쌓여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로마 사회 속에 있었던 초대교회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초대교회는 성별과 인종과 지역과 나이와 심지어 계급을 초월하여서 형제 자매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 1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한 성령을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주인이나 종이나 연장자나 연소자나 모든 이들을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한 배에서 나온 형제 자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아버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고백했는데요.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여기서 거룩한 공회라는 것은 거룩한 보편적 교회라는 뜻인데요. 거룩한 보편적 교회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특별히 오늘 본문과 연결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학력, 출신지, 직업, 재산, 심지어 이념이 다양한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진 교회를 가리켜서 거룩한 보편적 교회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 그 어떤 공동체와 구별되는 교회의 독특성이며 우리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성도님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큰 갈등 속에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로마 사회처럼 지금 대한민국도 이렇게 저렇게 찢겨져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갈등이 극에 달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칼을 대고 있고요. 이념에 따라서 국민들이 좌와 우로 나뉘어서 서로를 공격하고 비난하는 상황이 이제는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에 따라서 출신지가 다르다고 하여서 텃세를 부리기도 하고요. 학력과 재산에 따라서 사람을 차별하는 경우도 왕왕 경험하곤 합니다. 세대 갈등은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런데 성도님들, 사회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교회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고 성별이 다르다고, 출신지가 다르다고, 세대가 다르다고, 사는 정도가 다르다고, 심지어는 이념이 다르다고 하여서 교회가 서로를 차별하고 갈라진다면 이는 그리스도의 몸을 찢는 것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럽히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우리 봉동중앙교회 가운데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을 깊이 새겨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가 장애인이건 비장애인이건 경상도건 전라도건 좌이건 우이건 부자이건 가난한 사람이건 그리스도 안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거룩한 공교회, 주님의 몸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교회의 독특성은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를 살펴봤고요. 두 번째, 벌써 마지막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안에서의 동역자입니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서 1절과 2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1절에 보면은 이 편지의 대표적인 수신자인 빌레몬이 등장합니다. 1절 말씀 잠깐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절 보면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이라고 바울이 소개하고 있는데요. 빌레몬이라는 인물을 보면 2절을 보면 그의 집에 교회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한다 라고 하는 것을 볼 때 빌레몬은 쉽게 말해서 골로새 가정교회 지도자였던 것이죠. 골로새 지역의 가정교회 지도자였습니다. 또 1장 19절 말씀을 보면 빌레몬서 1장 19절 말씀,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하는 것을 볼 때 빌레몬이 바울에게 뭔가를 빚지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데요. 많은 학자들은 이것을 마치 바울을 통해서 빌레몬이 회심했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빌레몬이라는 인물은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할 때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그 근처였던 골로새에 살다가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회심했고요. 예수님을 믿고 골로새 지역에 가정교회를 담당하는 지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집중하고자 하는 것은 바울이 그 빌레몬을 향하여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동역자라는 단어에 집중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동역자라는 단어는 동료, 함께 일하는 자라는 수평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말입니다. 왜냐하면 빌레몬은 노사도이자 대사도인 바울에게 전도를 받아서 예수님을 믿었고요. 이제 갓 교회의 지도자가 된 사람인데 바울은 그를 그리스도 안에서 동료 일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료 일꾼. 그런데 성도님들, 더 놀라운 것은 2절 말씀인데요. 2절 중반부에 보면은 또 다른 수신자인 아킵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2절 말씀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라고 해서 또 한 명의 수신자가 등장하는데요. 아킵보라는 인물은 빌레몬의 아들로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킵보 역시 압비아와 같이 빌레몬과 연관된 사람이지만 아들이라고 단정하기는 좀 어려운 사람인데요. 골로새서 4장 17절에도 아킵보라는 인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해서 아킵보가 빌레몬서와 골로새서에서 각각 이렇게 두 번 등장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볼 때 어쩌면 아킵보가 골로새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감당했구나 정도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간 집중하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울이 이방인이자 어린 아킵보를 가리켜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함께 병사되다라는 단어는 동료 군인이다라는 뜻입니다. 전우라는 표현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아킵보도 수평적으로 바라봤습니다. 성도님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제자는 스승에게 뭔가를 배우고 학습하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스승의 가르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철저히 스승을 따라가는 사람을 가리켜 제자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수직적이었습니다. 또 바울이 방금 전 사용했던 군대의 단어 역시 마찬가지죠. 오늘날에도 군대는 수직적인 공동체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일종의 제자와 같은 빌레몬을 향하여 지금 수평적으로 바라봤고요. 아킵보를 향하여도 수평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그들을 바라볼 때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눈으로 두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따라서 다시 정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지금 빌레몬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레몬, 우리는 같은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함께 따라가는 동료 일꾼이야. 아킵보, 우리는 같은 대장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동료 병사야 라고 표현한 것이죠. 이처럼 성도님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동료 일꾼이요 동료 병사입니다. 이것이 세상과는 구별되는 교회의 독특성이요 교회의 정체성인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아마 많은 성도님들이 아실 것 같은데요, 김제 금산교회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김제 금산에 조덕삼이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는 평양에 살면서 중국을 상대로 무역해서 많은 돈을 벌었고요. 그의 아버지는 금감업을 하기 위해서 전라도 금산에 자리를 잡고 이 일대의 토지를 많이 매입했습니다. 그때 당시 전라도에는 테이트라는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선교사님은 전도를 하기 위해서 전주와 정읍 지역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 중간 지점이었던 금산의 조덕삼이라는 사람의 집에 자주 머무셨다라고 합니다. 한편 부유한 이 조덕삼의 집에는 마부였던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이자익은 경상도 출신입니다. 경상남도 남해 출신으로 6살 때 부모님을 모두 잃었고 어찌저찌해서 이 전라도 금산까지 오게 되었고 조덕삼 집에서 마부가 되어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주인 조덕삼과 마부 이자익이 같이 테이트 선교사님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들었고 회심했습니다. 그리고 1905년 봄부터 조덕삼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김제 금산교회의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시간이 흘러서 조덕삼과 이자익은 같이 세례를 받고 이후에 평신도 지도자인 영수가 되었습니다. 또 교회의 성도님들이 점점 늘어나자 1908년에는 장로를 선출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많은 교인들은 지주였던, 부자였던 조덕삼이 당연히 장로로 선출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마부였던 이자익이 장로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장로는 설교도 하고 교회를 이끌어가는 총책임자 역할을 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자익이 장로가 된다라는 것은 주인인 조덕삼이 이자익의 설교를 듣고 그를 도와서 교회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조덕삼이 발언권을 얻고 이렇게 말했다라고 합니다.
이자익 영수는 저보다 믿음이 좋습니다. 이 같은 분이 교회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결과에 순종하며 받들겠습니다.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말을 들은 금산교회 교인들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이후 조덕삼은 믿음 안에서 이자익을 장로로 섬겼고 항상 앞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조덕삼은 이자익 장로가 신학교에서도 공부를 할 수 있게 제안을 했고 모든 경비는 자신이 부담할 테니 부담 갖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라고 하여 평양신학교에 보내서 신학 공부도 잘 마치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부였던 이자익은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전라도 지역 복음화와 교단 총회일까지, 총회장이 되어서 교단 총회일까지 다양한 사역을 감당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집중하고자 하는 부분은 조덕삼이 세상의 기준으로 이자익을 바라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나보다 나이도 한참 어린 게 마부 주제에, 굴러들어온 머슴 주제에 라고 이런 식으로 바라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조덕삼은 그리스도의 눈으로 이자익을 바라봤습니다. 그렇게 조덕삼과 이자익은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동역했고 함께 군사가 되어서 오고 오는 세대에게 귀한 신앙의 유산을 흘려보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어리다고, 연약하다고, 쓸모없다고 버리지 않으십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이라는 찬양에 이런 가사가 있죠. 오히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겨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서로를 바라볼 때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눈으로 바라보길 원합니다. 나보다 어리다고, 나보다 부족하다고, 볼품없다고 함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눈으로 그 사람을 바라봐주며 그 사람의 내일을 기대해주고 기도하고 섬겨주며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동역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싸우는 봉동중앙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 안에 우린 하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의 눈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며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